3번 관세법 제46조가 뭡니까? 46조는 관세환급금의 환급이라는 환급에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규정인데요. 착오납부, 이중납부, 납부 후 그 납부의 기초가 된 신고 또는 부과를 경정하거나 취소함에 따라 환급금을 환급하려고 한대요. 결국 묻고 있는 것은 관세 환급 가산금입니다. 예, 관세환급 가산금. 관세환급 가산금은 환급 이자인데요. 2회 분할 납부했대요. 1차 납부일은 2020년 3월 20일이고 2차 납부일은 이틀 뒤인 3월 22일이고 환급 결정일은 2020년 3월 30일이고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관세환급금이 원금이기 때문에 그 원금 곱하기 기간 곱하기 이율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기간은 이 환급 이자가 붙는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이건 관세법 시행령의 56조 제2항을 보셔야 되는데요. 그 56조 2항과 또 규칙 제9조의 3, 그러니까 관세법 48조도 보셔야 돼요. 48조가 관세환급금 원문 규정이니까요. 본문 규정이고 48조랑 시행령 56조 제2항 그리고 시행규칙 제9조의 3을 모두 한꺼번에 보셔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일단은 법의 48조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관세환급 가산금 기산일부터 환급 결정 또는 충당 결정을 하는 날까지의 기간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환급 결정일은 3월 30일로 되어 있지만은 환급 가산금 기산일이 무엇인지는 그건 또 따로 찾아보셔야 되는데 그건 또 시행령 56조 3항을 또 찾아보셔야 돼요. 지금 이 문제에선 착오납부, 이중납부 또는 납부, 그 납부의 기초가 된 신고 또는 부과를 경정하거나 취소함이라고 주었는데 이건 아주 특별한 사유를 준 것이거든요. 요때 관세환급 가산기산이, 관세환급금 환급 가산금 기산일을 따로 체크해 내셔야 돼요. 시행령 56조 3항에서 착오납부, 이중납부 등을 한 경우에 관세환급 가산금 기산일은 언제인가요? 납부한 날에 다음 날이죠. 여기 지금 납부일이 언제예요? 이게 두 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분할 납부된 것인 경우 최종 납부일로 해야 되잖아요. 2차 납부일 3월 22일이 여기서의 납부일이고 그 다음 날이면 3월 23일부터 계산해야 되네요. 3월 23일부터 3월 30일까지 23, 24, 25, 26, 27, 28, 29, 30. 8일이죠. 네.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다 곱하기 이자율은 어떻게 돼요? 시행규칙 9조의 3, 연 1000분의 21의 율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